세계 한국인 기독교 총연합회 임원진이 지난 20일 뉴욕 성결교회를 방문해 스태튼 아일랜드 한국전 참전 용사들에게 감사의 평화 메달을 전달했습니다. 이날 조지 파슨스 사령관은 오랜 시간이 지났지만 잊지 않고 찾아줘서 감사하다고 인사했습니다.
I was so happy when I went back. I couldn't believe that I was in Korea, that I was in Seoul. Because when I went through there in January of 1951, there was nothing, absolutely nothing. We're very happy to what we have done and what you have done. So again, I say, 감사합니다.
20여 명의 참전 용사들에게 전달한 평화의 메달은 한반도 분단의 현장이자 상징인 비무장지대의 녹슨 철조망과 한국전쟁 희생자 발굴 현장에서 수집한 전쟁 당시의 탄피 등을 녹여 특수 합금 형태로 제작됐습니다. 세기총은 메달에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담아 제작했다고 설명했습니다.